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목요예배 드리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긍휼을 기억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가는 정상적인 성전들이 되어지도록 우리 모두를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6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6장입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은 내 발의 빛이요 목마른 사막 길에서 샘물과 같도다. 굶주린 나의 영혼을 만나로 먹이고 내 갈 길 밝게 비추니 그 말씀 귀하다. 낮에는 구름 기둥과 밤에는 불 기둥 주 백성 앞에 나타나 인도해 주시네. 하늘의 깊은 지혜를 깨닫게 하시고 주 말씀 밝히 알도록 늘 도와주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고 후원하고 위로하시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세우신 뜻이 이루어지는 증거와 역사를 볼 수 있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모든 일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는 거룩한 성도, 거룩한 성전된 삶들이 되도록 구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서 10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잠언서 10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성경은 하나님이 태초 이전부터 가지셨던 뜻대로 모든 것을 만드시고 이끌어 가시고 그 마지막에 심판까지 온전하게 이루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가르치는 책입니다. 결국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계속 쌓고 알아가야 할 것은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 앞에 행동하는 지혜인데요. 과연 하나님은 태초 이전부터 우리에게 어떤 뜻과 어떤 계획을 품고 계셨을까? 그저 심심하셔서 만드신 건 아니실 테고 분명히 원하시는 바가 있고 뜻하시는 계획이 있으셨을 텐데 그게 뭘까 하는 것을 에베소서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에서 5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성경은 사람을 만드신 이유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도구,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함께 있게 하시는 존재, 하나님과 교제하고 깊은 관계를 맺는 대상으로 다른 피조물들과 분명히 다른 목적을 가진 창조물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리고 그 모든 특성을 한마디로 뭐라고 정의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결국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게 하는 겁니다. 예수가 이 땅에 왜 오셨습니까? 아버지의 뜻을 이루러 이 땅에 오셨지요. 그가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사신 것도, 많은 이적을 나타내신 것도, 말씀을 가르치신 것도, 심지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신 것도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를 통하여 이루어진 아버지의 뜻이 뭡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3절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시는 것이고, 예수가 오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일하시며 역사하셨던 목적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고자 하시는 것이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죠. 그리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이 결코 쉬운 고백이나 가벼운 고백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 자체 안에 하나님의 뜻도 들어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의 목적도 들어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때 나는 그 아버지의 뜻대로 부르며 말하고 있는 자인가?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을 때 주 예수 은혜의 공로 앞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 자인가? 라고 하는 걸 생각해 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가 내 아버지의 아들로서, 내 조상의 후손으로서 부끄럽지 아니한 삶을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을 대단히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 하나님의 자녀 노릇을 잘하며 사는 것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영광과 복이 분명히 있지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자녀라면 아버지의 뜻대로 해야 되는 수고와 겸손과 순종과 이에 따르는 고난처럼 보이는 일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거부하면서 복만 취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가르치셨던 계명 가운데 가장 크고 복된 계명이 뭡니까? 부모를 공경하는 겁니다. 왜 그렇죠? 바로 그 부모의 원천 뿌리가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체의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가장 크고 중한 계명인 것처럼 그 부모에게 순종하고 그 뜻을 따르고 그 앞에 내 고집과 생각을 접고 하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때에 약속 있는 계명으로 약속 있는 복으로 분명히 갚으시고 일하신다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신앙생활할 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는가? 하나님의 자녀요 상속자답게 그 자격을 갖추고 있는가? 우리에게 늘 돌아보고 생각해보고 그렇지 못한 부분을 고치고 하는 것이 매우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솔로몬이 자기 자녀를 지칭하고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자녀처럼 사는 부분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서 10장 1절입니다. 솔로몬의 잠언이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거니와 미련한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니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근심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근심하시는 것이 뭔지 알아서 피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뭔지를 알아서 행동하는 거죠. 결국 아버지의 뜻, 부모의 마음 아는 것이 필요한데 이를 위해서 대화도 필요하고 그 말을 듣는 것도 필요하고 보고 듣고 판단하는 일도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말씀을 읽고 듣고 배우는 것이 필요한 이유도 이것 때문이고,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얻고 하나님의 뜻과 방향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살펴보는 것이 중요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제대로 살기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구하고 어떤 것을 응답받으며 살아야 하는가, 이것을 분별하는 지혜가 매우 필요한 거죠.
하나님을 아주 기쁘시게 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가 침례받고 올라오실 때, 변화산상에서 죽음을 결심하셨을 때 하나님께서 고백하셨던 게 있습니다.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결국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겁니다. 그것이 죄인인 침례 요한에게 거꾸로 침례를 받는 모습이든, 억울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 죽음을 대신 감당하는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고 바르다 하시고 이렇게 해야 한다 하시는 뜻을 미리 알고 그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며 이루어가는 것을 기뻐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의 특성이 뭡니까? 요한복음 8장 29절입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우리는 어떤 어려움이나 위경이나 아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마치 다니엘의 세 친구가 강하고 뜨거운 풀무불 안에서도 보호를 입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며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의 방향이 어디에 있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는 것을 즐거워하실까 분별하는 것 말입니다. 본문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잠언서 10장 2절에서 3절입니다. 불의의 재물은 무익하여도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줄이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느니라. 불의의 재물, 악인의 소욕 뭡니까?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과 상관이 없는, 내가 생각할 때 좋고 내가 바랄 때 합당하고 내가 계산해 봤을 때 나한테 유익하다고 생각되는 대로 따라가는 것에 하나님의 기뻐하심과 응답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말하죠. 무엇이든지 주의 뜻대로 구하면 그가 들으심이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 가지 재물을 구하고 소욕을 구하고 소원을 구하고 바라는 바를 말할 수 있지만, 그럴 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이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가? 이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만한가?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꿈꾸며 방향을 정하고 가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알맞은가? 돌아보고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건강을 구하는 것도 좋습니다. 물질을 구하는 것도 좋고요. 환경이나 형편이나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구하는 것도 당연히 좋습니다. 무엇이든지 내 이름으로 구하라 하신 것처럼 무엇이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구할 때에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응답을 받을 만한 일이 되려면 그것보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잠언서 10장 4절에서 5절입니다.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여름에 거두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나 추수 때에 자는 자는 부끄러움을 끼치는 아들이니라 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무조건 부지런하고 무조건 열심히만 살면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 애쓰기만 하면 된다는 얘기가 아니죠. 일해야 될 때, 거둬야 될 때, 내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때, 그 주변 환경이나 어려움이 좀 있을지라도 주변 환경이나 어려움에 마음 뺏기는 것이 아니라 해야 될 때, 하라고 하실 때 그것을 부지런히 행동하고 움직이는 자들에게 복이 있다 말씀하신 거잖아요. 결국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건 하나님의 뜻이 어디를 향하고 있는가 구해야 하고, 또 그 뜻이 이루어지는 일에 지금 이 시기가 올바른가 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매우 필요합니다. 예수께서 어쩔 때는 대제사장들과 싸우기도 하셨지만 어쩔 때는 피해가기도 하셨고 남들이 다 도망가라 할 때 죽으러 나가기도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때를 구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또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방향에 합당한지를 살피는 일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할 때에 이것을 구해야 될 때인지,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에 합당한 것인지 생각해보고 분별해보고 성령께 물어보고 말씀으로 답을 얻어봐서 결국 우리의 기도에 힘이 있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상속자로 여기실 만한 그런 교회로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날들 가운데 우리가 기도할 때와 순종해야 될 때와 기다려야 될 때와 하나님의 역사를 위하여 우리의 모든 힘을 다해 수고해야 될 때를 잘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그 분별력 앞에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바로 서게 하여 주시고, 그 모든 일을 행한 후에 하나님께서 일하시기를 잠잠히 기다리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증거와 믿음이 있으며 지혜로운 자녀답게 살아가는 거룩한 교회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며 함께하시고 위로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의 지혜로운 자녀로서 살아가기를 결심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